네, 안녕하세요. 눈 건강의 오케이한 선택 강남 아이 오케이 안과 오영삼 원장입니다. 오늘은 일반적으로 좀 생소하실 수 있지만 어르신들한테는 생각보다 흔하게 발견이 되고 있고 또 그로 인해서 제가 많이 잘 고쳐드리고 있는 그러한 질환입니다. 일명 눈의 지방덩어리, 결막하 안와지방 탈출증이라고 좀 길지만 이런 좀 질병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안와지방 탈출증이라는 말은 매우 매우 생소하실 겁니다. 그래서 좀 쉽게 설명을 드린다면, 어느 날 할머니 할아버지가 오셨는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상하게 눈이 좀 튀어나온 느낌이 있으시고 눈을 아래쪽으로 내리면서 눈을 비비시는데 갑자기 여기에 노란 고름이 보인다. 또는 할아버지 좀 가만히 계세요 라고 하고 들어봤더니 여기에 노란 주머니 같은 게 달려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안와지방 탈출증입니다. 그래서 사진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아이고, 심각하죠? 이런 사진들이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지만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안와지방 탈출증이라는 병입니다. 실제로는 안와지방 탈출증이 눈에 크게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는 없습니다. 안와지방이라는 것 자체가 눈을 보호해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이물감이 심하다든지 아니면 눈을 뭐 밀어낸다든지 그런 조직은 아니고 눈 주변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조직이기 때문에 눈에 실제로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하지만 안와지방이 탈출하게 되면서 너무너무 튀어나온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시야의 시축 부분을 가릴 만큼 밀려 나온다든지 아니면 눈을 많이 비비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비비시는 분들은 눈이 지방이 바깥쪽으로 나오지 못하게 해주는 얇은 막이 있는데 그 막이 점점점 더 늘어져서 최근에는 뭐 40대 환자분 중에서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고, 또 드물지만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 걸리신 분 중에 안구도 같이 튀어나오는데 안구 뒤편에 있는 지방이 같이 밀려 나오면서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와 지방이 주머니처럼 이렇게 볼록하게 물집처럼 튀어나온다고 했는데 그것이 바로 결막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꼭 감별 진단을 해야 되는 질환이 있습니다. 결막 낭종, 또 결막 유피종, 또는 뭐 눈의 결막이나 눈 안와에 생기는 종양들, 다른 종양들도 감별을 해야 되겠죠. 결막 지방종 자체는 예후가 매우 매우 좋습니다. 보기 안 좋을 뿐이지 간단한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원래대로 돌아갈 수가 있겠고 눈도 튀어나온 느낌이 줄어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결막 낭종인 경우와 물집처럼 돼 있는 것을 낭종이라고 부르는데 그 안에는 지방이 없어요. 그래서 낭종은 터트리면은 금방 사라지지만 그 사라진 부분이 다시 재발을 합니다. 그 다음에 결막 유피종이라는 것은 그 안에 이제 새로운 조직이 자라는 거고요. 태어날 때부터 가끔 갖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단단히 붙어 있어요. 악성 종양인 같은 경우는 실제로 우리가 증상을 느끼기 전에 뭐 시력에 영향을 준다든지 아니면 시신경, 눈 근육 부분을 조금 침범을 하기 때문에 사시 발생이라든가 시력 저하, 시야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검사를 하다 보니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결막 지방종 또는 안와 지방 탈출증은 마음 놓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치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안와지방 탈출증이 있다고 얘기를 들으셨다면 그분들의 눈을 볼 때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 굉장히 크고 엄청 노랗고 또 불룩하게 튀어나왔기 때문이죠. 안 아파? 아프지 않고요. 이물감은 없어? 전혀 이물감도 없습니다. 그런데 보기에는 굉장히 커 보입니다. 이 부분을 수술할 때 굉장히 겁들을 많이 먹으시죠. 엄청난 덩어리를 떼어내야 되는가? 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하지만 저희가 지방 조직은 굉장히 물렁물렁한 조직이고요. 또 밀려 나오는 만큼 또 쉽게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밀려 나오지 않게 하는 방법을 택할 수도 있고, 또는 그 지방 조직을 제거를 해서 충분히 볼륨을 감소시켜주는 여러 가지 방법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좀 수술이 복잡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저를 따라오시면 별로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자, 첫 번째로 편하게 수술하는 방법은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레이저로 수술하는 방법입니다. 레이저로 지방의 결막을 좀 열고 제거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지방이 수축을 하게 되겠죠. 이 방법은 엄청 회복 시간도 빠르고 수술 시간도 짧습니다. 뭐 한 3분에서 5분 한쪽 눈에. 두 번째는 고주파로 이 지방 조직을 조금 절제해내는 방법인데, 고주파로 하는 부분도 우리가 절제를 하면서 지혈도 동시에 일어나요. 그래서 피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또는 결막에 출혈이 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출혈이 눈 위쪽 부분에 숨어 있기 때문에 거의 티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때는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하고 나서는 내가 한 거야? 그리고 들어보면 좀 빨갛긴 한데 노란 지방이 어디 갔어? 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너무나 너무나 심해서 이렇게 검은 동자, 각막의 주변부까지 결막이 밀려 나와 있는 경우인데, 이런 경우는 가림막도 손상이 됐고 결막 지방의 조직의 볼륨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결국 수술적인 치료를 하지만 절개의 깊이나 절개의 폭을 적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탈출된 지방이 사라지고 꼬매 논제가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쓸 수는 있지만 이 결막 지방종 자체를 너무 무서워하시거나 미용인데 왜 이걸 손을 댈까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눈 건강은 그때그때 체크를 해주시고 눈 건강을 오케이한 선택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꼭! 결막 지방종 또는 결막하 안와지방 탈출증이라는 것은 사실 치료가 그렇게 복잡하지도 않고 간단하면서도 예후도 좋은 질환입니다. 하지만 이걸 내버려 뒀을 때 또는 사람마다 그것을 발견했을 때 그 놀라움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아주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안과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 그러실 필요가 없고, 이 좋은 영상을 보시고 안와지방 탈출증은 결국 너무 걱정할 필요 없고, 그리고 빠른 시간 내에 쉽게 쉽게 고칠 수 있는 병이라는 그런 좋은 정보를 여러분들이 잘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보셨나요? 그럼 오늘도 아이 오케이 하세요.